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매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유씨씨 세상 다음 다음 스타리그 삼 차전 결승전의 삼 차전. 먼저 변형태는 위쪽이고 김준영은 아래쪽입니다.
네, 아, 참 그 김준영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부담스러운 경기가 아닐 수 없겠는데요. 아, 하지만 아, 김준영 선수의 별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럴 때 대인의 힘이 필요한 겁니다.
아, 아, 이, 아 이거는 네, 선수가 아니라
예, 시, 시, 어, 예, 옵저버나 심판 피씨에서 어, 좀 실수를 어, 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아, 뭐 별다른 게 없기 때문에 경기가 계속 좀 진행됩니다. 특이한 사항이 있으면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경기는 계속 좀 진행이 되고요. 어, 잠시 포즈의 사유는 어, 제가 통보하는 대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는 계속 진행됩니다. 이상 없습니다.
네, 어, 어쨌든 뭐 김준영 선수 이 대 영의 스코어가 부담스럽긴 하겠습니다만 어, 대인스러움, 어, 이럴 때일수록 평정심을 좀 유지할 필요가 있겠죠.
음, 네, 뭐, 어, 일단 뭐 현재까지는 무언가 아, 특이한 면은 발견되고 있지 않고요. 예, 어제 뭐 김준영 선수가 이 맵에서 또 뭐 삼승 삼패를 하게 됐고 뭐 그랬습니다만 변형태 선수한테 또 이제 이 맵에서 한번 지, 어, 예,
자, 참 아무래도 그 스코어가 있고 어, 뭐 또 하나 십이 멀티를 가져간다고 했을 때 압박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예, 한 번쯤은 이런 그 도박적인 빌드를 선택할 수가 있죠.
예, two barrack, 예,
어, 지금 작정했거든요.
네, 아주 그 일꾼까지 쉬어가면서 가난한 형태의 예, two barrack이기 때문에 이거는 앞마당 멀티를 유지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아, 광, 맞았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면서 또 테란은 만약에 여차하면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 barracks 사이사이에다가 일꾼 세워놓고 뒤에다 마린 세워놓은 다음에 더블 할 수도 사실 있긴 있거든요.
어, 그럼 들어갈 수도 있죠.
예.
상황에 따라 아무튼 변형태 선수, 아, 광전사 속도감 있게 끝나버리겠다는 겁니다.
아, 그러나 예, 예.
아무튼 압박하겠다는 거예요.
일단 일단 김준영 선수도 예, 상대의 이런 도발에 기세상 밀리고 있진 않아요. 예, 이, 이것을 보고 화들짝 놀라갖고 앞마당 취소하고 가면은 기세상 많이 밀리는 거거든요, 지금.
네. 상대는 변형태입니다. 한번 타이밍, 그리고 흐름 뺏기면 못 찾아와요.
네.
김준영이라고 하더라도.
뭐 또 상황 봐서는 에스씨브이까지 동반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서 저 드론의 역할이 중요해요. 아, 드론으로 상대 에스씨브이 움직임이라든가 아, 드론을 동반했을 때 상대 미네랄을 시야를 밝히고 어떤 그 컨트롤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김준영 선수.
네. 자, 아무튼 시작하자마자 바로 위기 상태입니다. 김준영은요.
그렇죠. 예.
반대로, 네.
소위 말하는 이제 스캔 러쉬라 그러는데, 아, 스캔이 없더라도 초반에는 이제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대방 미네랄 클릭해갖고 일꾼들이 미끄러지면서, 예, 강력한 화력을 발휘하는. 근데 그걸 저그도 할 수 있거든요.
네. 자, 들어온 상대편의 퇴로를 막고.
예.
그런데 뭐 지금 변형태 선수의 움직임은 아예 올인이 아니라 예, 적당한 압박 이후에 예, 확장을 생각하는 거기
그렇죠.
네,
때문에
예, 예.
되면 좋고.
예, 가난하게만 만들어줘도 되는 거죠.
네.
아, 근데 이런 정도 됐는데 저글링 확보하게 되면은 일단은, 일단은 마린 러쉬는 물 건너갔다고 봐야 되고, 다시 한번 정비를 한 다음에 일꾼들과 함께 나온다든지, 일단 당장은 정비를 좀 해야 돼요, 테란이.
네. 네. 아, 최근에 보강된 아, 김정의 초반 수비 능력이라면 충분히 극복하면서 이제 받아칠 수 있어요.
예. 근데 뭐 two barrack 상태에서 어떤 그 이, 지형을 활용해서 건물을 어, 방패 삼아서 막아낼 수가 있고요, 변형태 선수도. 예.
예, 그리고 또 여기서 상대방 미네랄 시야를 확보한 다음에 또 한 번 과맹을 할 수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무리하게 저글링을 운영하기보다는 예, 뭐 드론을 뽑아오면서 어떤 후반을 도모해도 괜찮고요.
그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방어체제를 갖추고 있는 아, 김정우 선수 크리코라는 선택을 어, 거, 건, 짓고 있고 지금 저글링은 보내요.
음. 예, 예. 예, 예, 좀 이 맵에서 또 이런 정도의 어, 상황에서 상황이 나쁘지 않다 해서 쓰리 hatchery 갔다가 김준영 선수가 이영호 선수에게 또 준결승에서 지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김준영 선수가 이 맵에서 승률이 보통 높고 어, 좀 이겼던 경기들은 two hatchery 상태에서 lair 들어간 경기들이 보통 이겼습니다.
네.
쓰리 hatchery 간 경기 거의 다 졌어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김준영 선수가 확인해야 될 것은 과연 two barrack 이후에 더블 command를 가져가느냐. 근데 지금 변형태 선수는 그런 멀티가 아니라 본진 올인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어, 어, 네.
이야, 예.
타이밍은 굉장히 빠르거든요.
아주 빨리 봐야 돼요. 뒤쪽에 팩토리 짓는 거 좀만 더 올라가면 되거든요. 변형태 의도라는 됩니다. 지금 센터 쪽에 바리케이트 지금 못 보게 하고 있어요.
이야. 예, 예, 가난한, 예, 가난한 two barrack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팩토리를 먼저 지어갖고 이영호 선수가 sunken colony 부수고 들어와갖고 이겼었지 않습니까?
변형태가. 어. 어, 열고 바로 나오는 겁니까?
김준영에게. 네.
지금 뒤쪽 팩토리까지 있는데.
sunken 더 지어야 돼요. 예, sunken 하나 더 필요합니다.
네. 지금 sunken 아, 네 개째 지금 황급히 들리고 있습니다.
예, 일단 메딕이 두 기밖에 안 된다는 게 김준영 선수에게는 어느 정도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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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들어가는 빨리 들어가야 돼, 변형태 선수.
예, 근데 지금은 아, 예, 지금은
지금 sunken 네 개 완성이 되면 쉽진 않아요.
좀 어렵죠.
저글링까지 같이 있기
예,
네.
때문에 힘들고 오히려 이제는 팩토리, 예, 탱크에 승부수를 던져야 되는.
예, 예. 음, 예, 김준영 선수의 overlord가 저 팩토리를 확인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 정도 상황이면 좀 올라갔다 뺀 것도 같기도 합니다만 정확히는
음, 근데, 예, 근데 김준영 선수가, 아, 이영호 선수와의 경기에서 속절없이 졌을 때는 lair가 워낙에 늦었었거든요. 예, 그때는 그 쓰리 hatchery 들어간, 어, 상황에서, 어, two barrack 이후에 선팩토리에 당한 거였기 때문에.
예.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 팩토리를 발견을 못하고 오히려 예, 앞마당 멀티를 했는지 확인하러 가는 장면인데 예, 앞마당 멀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김준영 선수가 그래도 그 눈치는 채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래도 탱크의 타이밍은 오히려 mutalisk 뜨는 타이밍보다 sunken으로 시간을 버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예, 근데 그, 이 시즈 모드는, 개발이 좀, 아, 이제 시작을 했고요.
네, 누르고 있죠.
예, 예.
네. 아무튼 변형태는 지금 병력 계속 짜내고 있습니다.
예.
뒤돌아보지 않고 있어. 저거 지금까지는요.
지금은 예, 스팀팩 업그레이드까지만 해주고 사거리 업그레이드보다도 탱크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에 힘을 싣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탱크 두 기 정도 되면 sunken으로 시간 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빨리 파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요. 속도전이에요. 뮤탈 나오고 다른 거 준비되면 결국 변형태 타이밍을 잃습니다.
음. 예, 그래서 탱크 보자마자 일단 sunken colony를 밀어짓고 있는 거죠. 밀어짓고
예,
네.
있는 거예요. 김준영 선수.
완전 올인 플레이예요.
어, 정말. 예.
네.
변형태 선수 올인입니다.
자, 시간이 없어요. 탱크가 빨리 끄집어내서 하나보다 둘, 둘보다 빨리빨리 들어야 돼요.
야, 이거는, 예. 예. 이거는 변형태 선수가, 예, 탱크로, 어, sunken colony를 완전히 다 부순 다음에 들어오겠다는 게 아니라 일정 정도 숫자까지 sunken 줄인 다음에 마린들이 난입을
예.
와우! 가는 거예요. 그냥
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시간이 없어요.
지금.
예, 탱크 두 기 정도 타이밍 되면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데
네.
예, 그러나 김준영 선수가 mutalisk로 확보하는, 물론 hatchery,
시즈 모드, 아,
Siege mode.
hatchery 숫자는 적지만, 예, mutalisk 확보하는 타이밍이 빠르, 빠르거든요.
탱크 한 기 더 오죠.
네.
탱크 한 기 더.
아, 지금은 마린 뒤쪽에 가봅니다. 중앙지하고 있어요. 빨리. 변형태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탱크가 두 기가 배치가 돼요.
아, 근데 지금은 당장 뮤탈리스크가 나와도 탱크를 일 점 사에서 잡아내기에는 마린의 보호가 예, 너무 좋습니다.
안기하고는 시간을 끌 수 있어요. 가드 병력이 맞죠? 맞죠? 네.
그렇죠.
하나 더 왔어요, 결국.
예.
위기입니다, 위기.
어, 자, 그, 말씀하십시오.
정말, 정말 기습적으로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저글링으로는 마린들을 sunken 사거리, 어, 안쪽으로 유인을 하면서 저글링을, 어, 마린은 저글링을 쏘게 하고 그러면서 mutalisk로 탱크를 점사를 해줘야 되는 고난이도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 한 방에 쓸어버려야 돼요. 한 방에 쓸어버려야 돼요.
아, 근데 이거는 글쎄 맞상대할 수 있는 정도의 병력이 못 모였기 때문에 예, 탱크라도 일 점 사 해야 되는데 탱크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요. 뭐, 어, 정원에 못 못 sunken
예,
거기다가,
만들기도 바쁜데요.
일정수, 일정수 sunken 두 개만 더 파괴하면 그냥 어택 따로 밀어도 돼요.
예, 예. 거기다가 변형태 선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꾼을 상당히 많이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탱크 한번 탱크 그렇죠. 탱크 한번 더 주면서 그 탱크를 잡아줘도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예요. 아무튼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그런데
추가, 추가 병력이라도 끊어야 돼요, 지금은.
네, 그렇죠.
야, 이건, 이건 좋네요. 예, 추가 병력 끊어준 것도 좋았고, 메딕을 끊어준 것도 사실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김준영.
예, 문제는 sunken이 하나 더 파괴되면은 밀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변형태 선수의 성향상, 예, 메딕보다는 병력, 예, 중심이라는 거, 그리고 스팀팩을 막 쓰거든요, 변형태는.
네. 어. 네. 자, 곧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후속 병력을 최대한 지켜야 돼요. 변형태 입장에서 후속 병력을 지켜야 돼요. 후속 병력을.
야, 좋아요.
네.
예, 예, 그러나,
김준영 선수 기회가 없는 거 아니라 앞마당만 지키면서 이거 걷어내면 됩니다.
예, 그러나 지금 김준영은 쓰리 hatchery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앞마당 lair를 버려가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여유는 없다는 거예요.
지금 뮤탈이 거의 다해 sunken은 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도 예, 그래도 포기 상황은 아니에요.
곧 후속 병력까지 오면 진짜 무서운데, 변형태.
어쨌든 앞마당이 남아있으면서 걷어내면은 김준영 선수가 잡을 수 있어.
예, 그렇죠.
왜냐면, 예, 왜냐하면 변형태 선수는 본진 올인이기 때문입니다.
걷어만 내면 그렇죠. 걷어만 내면. 네.
예, 그리고 이제 툭 치면은 탱크 한 개 잃거든요. 예, 변형태 선수가 또 추가 탱크가 오지 않고 있는 걸로 봐서는 가스 생산을 쉬면서 혹시, 예, 계속 마린을
지금은 메딕, 예,
톡 치고 톡 치고.
죽어나고 있는 거 아니냐. 아!
아, 탱크 깼어요.
이거는 거기에다가 메딕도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김준영 선수가 막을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들어갈 수 있나 없나? 예. 근데 들어갈 수 있나 없나 지금 변형태 한번 찍어봤거든요.
네.
아, 후퇴해봐요.
변형태 생각 뭡니까? 변형태 뭡니까?
예.
들어가는 겁니까? 변형태 그거 뭐죠? 아, 김준영 아버지 모습이에요.
메딕이, 메딕이 두 개라서 이거는 좀 힘들 수 있거든요.
네. 그래도 변형태는 들어갑니다. 변형태는 들어갑니다. 변형태 어쩔 수 없어요. 변형태 본진 올인 플레이이기 때문에 들어가죠.
아, 이거는 막혔어요.
그런데
막혔어요.
이야.
마린이 세네 개, 두 개, 아, 전멸.
막혔어요. 예, 어쩔 수 없이 변형태 선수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간 거예요.
예, 예, 지금, 지금 변형태 선수 워낙 가난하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면 mutalisk 필요 없고, 물론 뭐 hatchery 더 늘려가지고 후반 가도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저글링들 쫙쫙 뽑아서 밀어가지고 barracks를 갖다 무력화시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지금은 김준영 선수가 가장 위험했던 순간을 넘겼기 때문에 김준영 선수가 잡은 경기라고
예. 이야.
네.
봐도 됩니다.
이제 병력이 없습니다. 아, 터렛이 나고, 뭐, 그나마 팩토리는 띄웠죠.
이야.
아, 이제 김준영 선수 분위기 자신의 쪽으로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와, 여태까지 울분이 폭발하는 것 같아요.
탱크가 뭐가 필요해요.
제이네.
네.
제이 치대.
제발.
우와.